일 레벨 집, 집공 나와요.
공. 공으로 상대해줄게. 평큐평 할게.
빨리
아싸.
<laughs> 뭐야 이거?
이게 기도다. 아, 진짜 만능의 돌 패치됐나봐.
담벼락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상대 눈을
어,
환영합니다.
봐야겠다.
어둠의 수확이 수확한 영혼은 모든 핵심 눈을 강화합니다. 어수만 터뜨리면 다 세지는구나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
어딨어요?
나?
남았습니다.
아, 숨어있지.
곧 끝난다.
집에 있네, 딱 봐도. 직공 터쳐봐라.
난 타협하지 않아.
직공이 아니, 지금 처형을 안 당했다? 직공이 아닌 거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와 마주치지
세상에 불가능은 없지만, 불가능한 상성은 있더라.
까다롭지 않아?
와, 아파. 황큐평 터치려고. 아,
까다롭지?
어림도
지지라고? 벌써? <laughs> 왜? 끝이야?
페넬비가 안 돼. <laughs> 따써야 있어, 저만.
아, 그래? 한 번만 더 해봐.
근본 리신 미러전?
아, 안 되겠다. 그럼 마지막 쇼맨십은 또 나왔어요.
아, 나왔어? 오케이.
못 이겨요.